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마 오늘같이 천둥번개 미친년 빤스 아주 그냥 찢어지듯 그냥 무슨 뭐 여섯 번째 생명체들에게 무슨 원수가 졌는지, 이건 무슨 뭐 핵전쟁 같은 그런 아주 듣기에도 듣기 좋은 소리가 있고 듣기 싫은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건 아주 뭐 정말 간담이 서늘할 정도의 아주 그 경음소리 같은 아주 스산하고, 예? 인간들아, 예? 이 소리가 들리느냐? 그 아주 정말 진짜 비속어로 지랄 육갑 염병을 떨고 뭐 이거 뭐 정신병자도 아니고 분열증 환자도 아니고 진짜 여섯 번째 이름표 그대로 미친년 빤스, 그것도 아주 그냥 갈기갈기 원한에 맺힌 듯한 그런 지구자연의 오늘의 모습, 저도 살아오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예언의 직이 맞아가는 건지, 지구자연 천체 태양계 우주에 수억만 개의 행성이 있지만 아유 뭐 지구자연도 말이 없으니 혼과 같이 말입니다. 이러니 뭐라고 뭐 대화가 됩니까? 정말 살다 살다 우리가 별꼴 다 본다고 하지 않습니까? 살다 살다 이렇게 지구자연이 이런 이 짓거리 하는 거는 처음 봤어요. 이거 뭐 경고, 뭐 분노, 뭐 어쩌고 우리 지금 뭐 쓰고 있지 않습니까? 여섯 번째. 이게 여섯 번째 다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 다뤄놓고 올라간 거예요. 뭐 노래고 뭐고 뭐 수억만 가재 용품들 물건들 뭐 다 누가 지어놨어요? 첫 번째, 다섯 번째 남기고 가세요. 아, 콩가루 이미 팥죽이 됐는데 뭐가 남아요? 여섯 번째 인간들이 이 짓거리 하니까 지구자연도 저 짓거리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깊이 뭐 반성이고 뭐고 없어요. 제가 수천 번 뭐 말씀 올렸지만 그냥 짓거리에다가 떠나세요. 그게 수조조경년 된 이 지구인데 뭐 더 뭐 혼이야기 방송이고 나발 방송이고 뭔 소용이 있어요. 예? 27,000원밖에 안 되는데 큰단다 긴다. 응? 돈을 정말 진짜 뭐, 예? 에펠탑 같이 싸는 자도 그냥 한심해 그냥 제로 끝나는 거예요. 뭐 인간들이고 인간들 알파고 모시갱이고 그냥 살다 가세요. 그냥. 예? 뭐 뭔 짓거리를 하던 오늘 제가 태어난 지 반세기 반이 되는 때지만 내가 이렇게 지구자연이 미친년 빤스 아주 갈기갈기 아주 한해. 아, 여자가 한이면 지금 오늘에도 뭐예요? 서리빨이 서요, 서리빨. 서리빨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창끝보다 더 날카롭다는 것이 서리빨 끝이에요. 그렇듯이 지구자연도 뭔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뭐 그냥 돌아가는 삶 자체를 이야기할 뿐이지 혼이 돼서 뭐가, 아, 혼이 돼서 없어지든 말든 혼이야기 방송에서는 그래도 좋은 짓거리 하다가 올라간 분들은 혼이 돼도 영원히 남는다는 그런 아름다운 방송입니다. 삶을 정말 살만하게 하는. 그런데 이건 뭐 그냥 짓거리 하는 대로 살다 그냥 올라가세요. 뭐 혼이 영원히 존재하든 더러운 근육으로 빠져나가든 알 바가 아니냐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구자연이 어찌 그리 저리 화가 났을까? 원인은 뭐예요? 원인 제공자는 인간들이에요. 제가 말씀, 동식물 어류만 있었다니. 에덴 동산, 지상 천국이 무슨 천국이니 천당이니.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 제가 하는 거 유튜브 이거 뭐 때문에 하십니까? 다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영방송이에요, 영방송. 구독, 좋아요고 나발이가 없어요. 그런 거 비아냥거리고 누르면 혼이 안 된다는 그런 말씀도 제가 많이 올렸어요. 왜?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영방송이고 이슬방울 하나 안 받는 그런 방송인데 거기다 구독, 좋아요. 그 뭐예요? 그 혼이야기 방송 아주 저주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누른 분이 올라오면은 혼을 영원히 이게 위에 분들이나 다 내려다보고 계시는데, 예? 그분들을 대변해서 내가 혼이야기 방송을 하고 있는데 몸통아리 내던지고 올라가는 순간 안주거리를 그냥 더러운 구멍으로 그 다음날 영원히 사라질 텐데, 그렇게 얘기해도 그래요. 그렇게 살다 가세요. 그냥. 혼이로 남기 싫으면, 싫다는데 뭐 더러운 구령으로 보내버려야지. 그래서 오늘 지구자연이 정말 삐딱 아닌 뭔가 상심에 젖어 오늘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아. 정말로 혼이야기 방송을 하는 한 인간의 혼으로 말씀드리건대 정말로 안타까운 마음에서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항상 제가 그랬어요. 후회 없는 삶을 살다 올라가신 분은 한 명도 없을 것이라고. 수조조경년 아쉬움과 그리움과 후회를 안고 혼이 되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제가 그러죠. 왜 천체 태양계 우주 수억만 개의 행성들이 둥굽니까? 여러분. 영의 영. 천당이니 지옥이니 천국이니 똥개가 똥 싸면서 짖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정신세계가 다 틀리다 보니 그 짓거리 하든가 말든가 하다 올라가세요. 혼이 되어 없어지든가 말든가 그건 위에 분들이 정할 테니까 말입니다. 아무리 평안의 자연이 뭐니 뭐니 주둥이 조동이로 떠들어 본들 위에서 혼이로 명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하기 싫어도 하는 거지 아무 이슬방울을 봤습니까? 말 그대로 천체 태양계 우주지구 자연의 영방송인데 말이야. 아, 지구요 뭐 메추리알 만한 지구에, 예? 아마 천체 태양계 수억만 개의 행성 중에 왜 생명체 행성이 저는 어마어마할 거라고 확신한다고 제가 수조경해 확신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뭐 아유 메추리알 만한 지구촌에 어쩌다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죠 말입니다. 그냥 살다 가세요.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정신세계가 하나같이 틀린단 말입니다.
혼 이야기 방송에서는 혼이 되느냐 마느냐의 그런 방송이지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런 방송을 아니라는 후회 없이 올라가실 때 미소 띠며 올라가 영원히 존재하시라는 그런 뜻에서 하는 방송입니다. 정신세계가 하나같이 다 틀리다 보니 지금도 아주 개짓거리하고 지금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 지구자인이 아베가 앓고 있는 병같이 무슨 뭐 설사병이 났는지 기저귀를 올라가서 채우던가 해야 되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